바로 찍, 지금 바로 찍어도 됩니까?
어, 그럴까봐 가져올까?
네. 어? 아니, 내가 갖고 있어. 그냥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 그래. 편하게 있어도 돼요?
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코너 중에 What's in my pouch라는 코너가 있는데 유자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볼 수 있을까요?
응. 원해요?
네.
Let's go. 짜란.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는 찐으로.
응. 내가 진짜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걸로. 일단은 나는 요 에스쁘아 팩트를 들고 다녀. 요게 수정하기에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거 들고 다니는데 약간 촉촉한 제형? 너무 자주 써서 좀 니르브요. <laughs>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바비 브라운 요 립, 요게 색깔이 진짜 어마무시해요. 어, 이거 좀 약간 더럽네요. 이게 생얼에도 이거 바르면 좀 생기 확 돌게 해주는 거. 그리고 진짜 촉촉해서 이건 진짜 다섯 통 이상 쓰는 나의 진짜 너무 애정템. 그리고 짠! 샤넬. <laughs> 이거는 약간 예뻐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뭔지 아시죠? 촬영장에서 손 씻고 와가지고 이렇게 탁 바르면서 냄새가 또, 또 기분 좋잖아. 이런 것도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고.
음. 음.
요거, 아, 요거도 진짜 내 애정템. 립에 관한 게 많네. 이건데 이거는 디올의 plumper인데 입술이 더 도톰하고 더 반짝반짝하게 해보여주게 하는 거야. 진짜 좋아 이거.
음.
그리고 렌즈. 촬영이 많다 보니까 혹시 현장에서 좀 스타일에 따라서 바꿔야 될 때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렌즈를 좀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거는 내가 진짜 좀 좋아하는 오렌즈의 Spanish Gray. 그리고 이건 투명 렌즈. 지금도 꼈어요.
지금은 어떤 건 거죠?
지금은 오렌즈의 초코인데 이것도 십이 점 육, 이거 직경 완전 자연스러운 거. 약간 뷰티 촬영할 때 많이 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넘버즈인의 커버 톤업 크림인데 요거는 제가 이렇게 화장하고 나면 얼굴이랑 목이랑 색깔이 달라지잖아요. 화이트 태닝을 했는데 안 먹었어. 그래서 <laughs> 여기 이렇게 살살살살 발라주는 거지. 그러면 이게 완전 딱 홍조기 딱 잡아줘가지고 저 이런 데 좀 잘 빨개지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거 좋아요.
아, 몸에 바르는 거구나. 어?
음, 몸에도 발라도 되고 얼굴에 발라도 되고.
어허.
음, 요렇게.
아하. 오늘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촬영 앞두고 있는데 마지막 촬영 컨셉 괜찮나요?
음. 네.
좀
너무 잘해준 것 같아요. 이거 봐, 진짜.
너무 과도하게 귀여운 것 같은데?
어떡해. <laughs>
네, 찍으러 가봅시다.
엥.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